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연애 모버실이 어제 끝난 줄 알았는데 오늘 또 올라와서 놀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에? 할로윈 사탕님도 그렇게 알고 계셨다고요? 저도 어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설명창에 할로윈 특집 마지막 완결판이라고 썼었는데 그게 마지막 영상이라는 게 아니라 할로윈이 끝났으니 할로윈 특집을 끝낸다는 소리였는데 몇몇 분들이 영상을 아예 안 올리거나 연애 모버실이 완전히 끝난 줄 아시더라고요. 하하하하하. 당연하죠. 연애 모버실은 지뽀가 어른이 될 때까지 계속할 거랍니다. 제가 지치지 않고 유튜브를 계속해서 정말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어? 근데 할로윈도 끝났는데 할로윈 사탕님도 닉네임을 바꾸셔야 하지 않을까요? 제가요? 그렇다면 아, 이제 곧 빼빼로데이가 돌아오니 빼빼로 닮은 가래떡 어떠신가요? 어? 모르세요? 십일월 십이일이 과자 회사가 만들어낸 빼빼로데이이기도 하지만 농업의 중요성을 되새기는 법정 기념일인 농업인의 날이기도 하잖아요. 잠깐만, 그러고 보니 우리 학교는 십일월 십일일에 가래떡으로 만든 떡볶이랑 소떡소떡이 나오네요. 사실은 함박스테이크 나옴. 정말요? 어, 그, 근데 임티가 왜 젓, 젓가락이죠? 아, 네, 정말 잘하셨네요. 저는 갑자기 센스 짱님이라고 불러드리고 싶은데요. <laughs> 아, 그, 그러셨구나. 그럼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든다고 말씀을 하시지. 뭐, 그래도 센스짱도 제가 지은 닉네임이니 마음에 드시는 걸로 바꾸셔도 저는 괜찮아요. 그, 그니까요. 아, 이분 변덕도 심하고 점점 피곤해지기 시작한다. 그냥 내가 먼저 나가야지. 저, 죄송한데 이제 곧 학원 갈 시간이라 잠깐 실시간 끌게요.
띵땅 띵땅. 어? 이 시간에 누구지? 택배인가? 기사님, 그냥 현관 앞에 두고 가세요. 띵땅 띵땅. 엥, 택배가 아닌가? 혹시 또 봉구가 떡꼬치를 사온 건가? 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에, 뭐야, 봉구가 아니라 훈이잖아. 급실망. 훈이? 네가 우리 집 웬일? 너 또 나 보러 왔냐? 에휴, 우리는 꼬꼬마 때 유치원생이 아니란다. 그때부터 날 짝사랑하는 건 알겠는데 이렇게 대놓고 티를 내면 내가 조금 많이 불편하거든. 어? 아, 알았다고? 뭐지? 원래 훈이라면 내 반응에 더 반응해서 네가 좋은 걸 어쩌자며 이런 식으로 말했을 텐데. 뭐냐 그 반응은? 그리고 갑자기 지뽀 언니는 왜 찾는데? 어, 뭐, 뭔데? 내가 언니한테 전해줄게. 나한테 맡기고 가. 헐? 알겠어, 알겠다고. 역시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니까? 이러니까 유치원 때 별명이 고집쟁이였지. 나도 몰라. 학원 끝나고 오면 좀 있으면 올 테고 친구랑 편의점 가서 뭐 먹고 오면 한 시간 후에 오겠지. 띵땅 띵땅. 아, 웹툰 보고 있는데 하필 중요한 순간에. 네, 누구세요? 에? 또 훈이? 너 또 혹시 지뽀 언니 만나러 온 거야? 역시 좋아하는 사람이 표정만 봐도 무슨 말을 하려는지 딱 알 수 있다는 말은 틀린 말이 아닌가 보군. 응, 언니 아직 안 왔어. 띵땅 띵땅. 아, 또 누구야? 또 김원? 진짜 김원이기만 해봐라. 그래, 또 나다. 그리고 또 너냐? 너 또 지뽀 언니 왔냐고 물어볼 거지? <laughs> 너 진짜 지뽀 언니한테 뭐 줄 거 있다는 핑계로 내 얼굴 한 번 더 보려고 하는 거 같은데 나 진짜 짜증나려고 하거든? 제발 적당히 좀 해라. 잉? 맞는데? 지금까지 안 들어왔는데. 원래 언니가 가끔 자주 시간 개념이 없어서 막 멋대로 들어오고 그래. 근데 진짜 우리 언니한테 뭐 주려고 하는 건데.
어, 훈이? 훈이가 이 시간에 우리 집에 웬일이야?
어? 언니 지금 왔냐?
미, 미안해 훈이야. 걱정하게 만들어서. 앞으로는 해 떨어지기 전에 꼭 집에 들어올게.
뭐, 뭐야? 지금 둘이 사겨?
지, 지뽀야, 엄마한테 비밀이야. 알겠지?
싫어! 내가 왜? 엄마! 언니가 앞집 훈이랑 사귄대요! 뭐, 뭐라고? 좋아? 헐, 걱정 마. 지금 엄마는 안 계시니까. 그런데 진짜 뭐야? 둘이 언제부터 사귀게? 혹, 혹시 언니가 고양이를 변했을 때 훈이네 집에서 하룻밤 보내면서부터?
너 훈이가 고집 세고 자기만 아는 그런 상처꾸러기로만 보였지? 그런데 훈이처럼 다정하고 따뜻한 아이가 없더라니까. <laughs> 헐, 내가 좋아하는 츄르. 역시 훈이 최고.
엥? 뭐, 뭐야, 쭈, 쭈르? 쭈르는 고양이 간식 아니야? 서, 설마 고양이에서 사람으로 다시 돌아왔지만 입맛은 못 돌아온 거 아니야?
훈이야, 그럼 양이네 간식 주러 같이 갈까?
헐, 진짜 훈이와 지쁜 언니가 둘이 사귀다니. 여러분, 저 충격 먹어서 잠시 실시간 까야.